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십이 전환 물량이 한 십구만 주 되죠. 십이 비더블유에서 십구만 주 정도. 오늘 아마 벌써 다 팔았을 겁니다. 아마도 아주 시작하자마자 아마 벌써 다 팔았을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, 그리고 남윤재 씨가 팔십구만 주나 가지고 있죠. 자, 이 남윤재 씨는 완전히 돈복이 붙었죠. 삼만 칠천 원에 또 대량 물량, 어, 매도해서, 어, 큰 돈 만지고, 그것도 팔십구만 주나 있죠. 이 팔십구만 주 아마 매도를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, 자, 이 돈이 얼마입니까? 삼만 천 원대에서 삼만 천칠백 원대에서 지금 매도해도 사만 구천 원대죠. 그냥 돈방석이 안 는 겁니다. 아, 정말, 아, 좋겠죠. 정말 부럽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지만 개인에게 기회를 주지 않은 게 아니죠. 얼마나 고마운 회사입니까? 얼마나 얼마나 고마운 회사입니까? 오늘, 오늘 일억 이상 매도, 어, 일억 이상 매도가 지금 삼 위에 올랐습니다. 바이오 쪽이 오늘 좀, 아, 상당히 좋지 않죠. 자, 개인도 샴페인을 좀 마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렸죠. 계속. 지금 보시면 요거 칠천 주에다가 십팔만 주가 한 십구만 주 정도 되죠. 십구만 주 정도 오늘부터 팔 수 있습니다. 팔 일이니까 오늘 사 일이죠. 그러니까 오늘 시작하자마자 아침에 아마 다 팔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, HLB가 지금 일억 이상 매도가 사십이 회나 나오고 있죠. 아주 나 먼저 팔 거야, 나 먼저. 안 돼, 넌 좀 이따가 팔아. 나 먼저 판다니까. 이런 분위기죠. 매수책이 이십오, 매도책이 육십칠. 아, 나 먼저 팔아야 돼. 왜 그래? 막 그런 분위기로 진행이 좀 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하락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데 칠 퍼센트 하락이죠. HLB는 상남자 주식이라고 했죠, 제가. 그리고 매도는 개인들은 매도 고점 매도 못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. 이런 HLB 뽕 몇 대 맞고 얼마 간다 얼마 간다. 아, 이렇게 되면은 듣고 싶은 말만 자꾸 들으려고 하고, 이렇게 이제 돈을 이제 더 큰 수익을 만들어 주기 위한 이런 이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. 아, 좀 수익을 좀 챙기시라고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, 아, 듣기 싫다 뭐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겠지만 몸에 좋은 약이 좀 쓴 법입니다, 원래. 이렇게 이제 매도를 좀 했으면 얼마나 좋았습니까? 예, 여기서 비중 조절이라도 좀 하시고 샴페인을 한 모금이라도 좀 마시기 바랍니다. 병째로 못 마시겠다 하면은 한 모금이라도, 아, 좀 내가 술이 약하니까, 아, 그러면 한 모금 정도라도 좀 마시시라.
이 언제까지 이 세력들만 계속 돈 벌게 해줄 겁니까 이거? 아, 지금 남윤재 씨 그리고 씨비 물량 이 뭐 세력이라고 볼 수 있죠. 이 사람들은 돈 많으니까. 그래서 뭐 삼만 천 원대에서 해서 지금 매도해도 어마어마하죠. 아마 시가 수준에서 매도를 했다면은 오만 천칠백 원 수준에서 매도를 했겠죠. 오만 천팔백, 오만 천 원 수준에서 아마 매도를 엄청나게 많이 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, 자, 거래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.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하방으로 음봉이 길게 나오고 있죠. 상당히 좋지 않은 시그널이다. HLB제약도 거래가 좀 터지면서 하방으로 길게 세게 밀고 있죠. 생명과학 칠 퍼센트나 급락을, 어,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삼십삼에서 금방 깨지죠. 엘도속은 이평선 이런 거 다 무너뜨려야지 속이 시원한 그런 상남자 주식이다. 이평선 뭐 여기서 반등하겠지 이런 거 생각도 하면 안 됩니다. 이평선 한번 싹 무너뜨리고 그러고 다시 시작해야지. 보통 이렇게 아주 화끈하게 가는 게 바로 HLB 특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뭐 셀트리온도 비슷하게 육 퍼센트 뭐 다 똑같습니다. 생명과학도 칠 퍼센트, 제약도 육 점 육 퍼센트, HLB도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죠. 예, 그리고 뭐 다른 바이오도 다 마찬가지다. 바이오스텝도 사 퍼센트, 글로벌도 오 퍼센트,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다 박살이 나고 있죠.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아주 가다 이거 장대 음봉, 장대 음봉 나오죠. 거래 실어서. 거래 실어가지고 우리 장대 음봉 나면 이거는 오전에 분위기 딱 타고 이런 거 매도 쳐야 됩니다. 이거 어제 이 제 영상 어제 보신 분들은 아마 좀 느낌이 온 분들은 아마 다른 바이오 들고 있었다 하더라도 오늘 아마 다 정리를 오전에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예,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은 이 분위기가 살아나기가 어렵습니다. 지금 계속 매도가 점점 심화가 되고 있죠. 심화가 되고 있고 위치가 아주 높은 위치에 있는 바이오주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높은 위치에 있는 바이오주들은 이 하락이 크게 나옵니다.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이 같은 바이오지만 이 바닥권에서 있죠. 차트를 잘 만들어 가고 있는 이런 종목은 이 타격이 별로 없습니다. 타격이. 타격이 그렇게 크지 않다. 근데 이제 주가 위치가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는 이런 종목들은 타격이 좀 심하게 받는 거죠. 그래서 매도 기회를 주지 않는다 했죠. 얼마든지 매도할 수 있는데 뭔 소리야 이렇게 생각했겠지만 당해보면 안 돼. 당해보면. 이거 뭐 이렇게 하다가 올라오겠지. 여기에서 시작해서 순식간에 오 분, 오 분 이렇게 내려버리면 그 다음부터 매도할 생각이 안 듭니다. 나 여기서도 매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. 어? 나 여기서 매도 안 했어. 근데 나 여기서, 여기서 매도하라고 장난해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고점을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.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는 이 고점을 생각하면 안 된다.
딱 기준선을 보고 싸게 파는 게 비싸게 파는 거다 라고 했죠. 여기에서 기준선이 무너졌다 그러면 무너지자마자 던져야 되는 겁니다. 분위기가 지금 싸죠. 아주 분위기가 싼 상황이다 그러면 던졌어야죠. 이게. 오늘 또 이 십이 물량 이십만 주 나오고 여기다가 남윤재 씨 물량 팔십구만 주, 이거 이제 뭐 여기서 지금 칠 점 팔 퍼센트 내리고 있는데 이 내린 상황에서 다 팔아도 어마어마한 수익이죠. 어마어마한 수익. 팔십구만 주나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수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. 지금 이런 이 추세의 하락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상당히 좋 그야말로 일도속이 바로 시작되죠. 일도속이 언제 시작될지는 모른다 그랬죠. 개인들이 이거를 알려고 하지 마라. 무조건 기계적으로 대응하시는 게 좋다. 그래서 이 하락이 지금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다 무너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위치가 아주 높죠. 내려올 위치가 아주 여기에 꽉 열려 있습니다. 이게 내려올 위치가 열려 있죠. 그럼 조금씩 반등 주면은 이거 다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. 다음 주면은 바이오 이벤트 다 끝나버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-, 부분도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좀 애매한 상황으로 돼버렸기 때문에 집어 던지기 딱 좋은 분위기죠. 그러면 이게 파생에 숏에다가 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바이오 전체적으로. 아, 파생에 숏으로 딱 걸어놓고 위에서는 매도 때리고 차익 실현하고 또 숏으로 왕창 걸어가지고 파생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숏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주가가 계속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익이 나는 거죠. 공매도만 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. 공매도가 아니더라도 주가 하락할 때 돈을 많이 버는 이 파생에 이 바이오 쪽 싹 걸어놔 버리면 아주 뭐 이중으로 보는 거죠. 공매도가 없어서 공매도 세력들은 상당히 아쉬워하겠죠. 그래서 삼중으로 돈을 버는 건데 그거 아니더라도 뭐 천억 벌 거 공매도 이제 빠지고 한 칠백억 벌면 되지 뭐 이렇게 가능하다 아, 라는 겁니다. 자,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지금은 계속 흔들어 대면서 계속 밀고 내려가고 있는 이런 제 모습이기 때문에 잠깐 잠깐씩 반등을 좀 줄 겁니다. 잠깐 잠깐씩 반등을 좀 줘도 와 많이도 내려왔네, 싸다 싸다 이러고 들어갈 상황이 아니다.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해요. 추세. 추세가 지금 좋지 않죠.
추세 좋지 않다. 지금 거의 엘도속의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다. 이미 여기는 엘도속이죠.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내려치면, 한 두 번만 더 내려치면 그 그대로 엘도속입니다. 이거는 제약은 생명과학도 여기서 지금 이제 이사선이 거의 바로 밑에 있죠. 모든 이평선 다 깨버린다 했죠. 그리고 그 밑에 일일이선이 있는데 이거 한 번 더 밀어치면 그야말로 그대로 엘도속이죠. 엘도속은 이평선을 다 붕괴시키는 괴물입니다. 용보다 무섭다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. 용이 무섭습니까? 엘도속이 무섭습니까? 무섭죠. 내리치면 시원하게 내리친다. 팔 퍼센트 내려버리죠. 상남자 주식이다. 내가 팔 수 있을 걸로, 고점에서 팔 수 있을 걸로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 그랬죠. 항상 대비를 하고 경계를 바짝 하고 있다가 이상 감지가 되면 바로 초반에 잘라야 된다. 바로. 바로 잘라야지. 그게 비싸게 파는 거다. 싸게 파는 게 비싸게 파는 거다. 지금은 분위기 자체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. 바이오 쪽이 정말 좋지 않다. 많이 지금 올라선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이다. 그래서 잠깐씩 반등을 줄 때 그런 부분에 혹해가지고 들어가면 안 좋습니다. 추세가 전환되는 거를 확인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같은 분위기에 거래 실어 장대 음봉이 나오면 추세 전환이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